자, 드디어 등장한 스쿼크. 삼백오십 보석이 아니고 삼백사십구 보석에 팔고 있고, 러프스 대령이 우연히 만든 스쿼크의 특기는 물어오기 놀이입니다. <laughs> 어, 침으로 만든 펫이네. 아무튼 그런 컨셉이다. 그래서 이거를 보석으로 구매를 할까 아니면은 상자로 뽑을까? 적은 상자로 뽑는다고 생각하면은 진짜 뽑는 게 이득이긴 하거든요. 그냥 상자 많으니까 한번 노려보자. 어... 잠깐만. 상자 몇 개지? 꽤 많네. 여기서 이제 그 뭐냐 스쿼크 뽑고 다음 시즌 상자에서 스타파워랑 레벨 피피랑 이런 거 다 채우는 걸로 하자. 아, 신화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슬슬이란다. 빨리 떠줄 거라고 믿습니다. 여기서 떠주겠지? 야, 진짜 너무 좋은데? 어, 너무 빨리 떴는데? 야, 신화 등급 오랜만이다. <laughs> 어, 너무 빠르고. 어, 이래버리면은 나는 너무 좋지. 오, 상당히 기분이 좋은 부분입니다. 이러면은 이제 피피를 받아주고 레벨업 한 다음에 스타파워랑 가젯까지 얻어줄게요. 레벨업 타임. 야, 깔끔하죠? 아, 기분 너무 좋은데? 아, 너무 깔끔하게 떠줘버려가지고 보석도 아끼고 기분이 좋네요. 슈퍼셀 감사합니다. 스킨 많이 사도록 할게요. <laughs> 스킨 많이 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바로 두 개만에 가젯 나와버리고요. 너무 잘 뜨는데? 바로 이제 스타파워까지? 빨리 나와. 바로 스타파워까지 떠버리면은 의외로 스타파워에서 상자를 많이 먹을 수도? 어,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상자 안에서는 떠주겠죠 뭐. 시즌 오는 다 까자 그냥. 아, 야, 진짜 잘 떴는데? 상자 진짜 많이 아꼈는데? 보석이랑? 어, 여기 지금 시즌 오, 오도 아직 안 써가지고 다 많이 남았네. 자, 이렇게 해서 강력한 풀템 스쿼크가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이거를 한 삼백 점까지 일단 올려둘게요. 자, 일단은 삼백 점 맞췄고요.
어, 삼백 점까지 올리면서 느낀 점은 일단 showdown 조금 해보자. 원래 낮은 점수대에서는 showdown은 좀 해봐야지. 어, 뒤에 세고요. 어, 이거 한번 맞춰볼까? 여기. 그렇지. 아, 아, 까비. 어, 이런 상황에서 좋죠. 상대 벽에 못 붙게 막아버릴 수 있고. 오, 좋아, 좋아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먼저 잡자, 잡자. 어? 오우, 쉣. 먹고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그렇지. 한 대 맞추면 되는데? 아, 나이스. 미스터 피 좋았다. 싹 던져주면은? <laughs> 재밌네. 어, 멀리 날려간다. 멀리도 날아간다. 어, 이거 위기인데? 일 등 할 수 있으려나? 이거 사이드 밀리면은 안 되는데. 잠깐만, 저 잡혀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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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잡았다. 어, 뭐야. 오케이. <laughs> 이겨, 이겨주고. 어, 좋죠. 잡았다. 따. 이렇게 벽 뒤에 못 숨게 하고 바로 각 만들어지죠. 어, 이런 식으로. 확실히 상대가 딱 이렇게 벽에 붙어가지고 공격을 피하는 거를 어? 없애버리네. 얄밉거든. 바로 앞에 있는데 못 맞추면은. 어, 한 번 더. 한 번 더. 그렇지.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이거지. 아. 아, 너무 신나가지고 상대 못 봤다. 아니, 나는 만족해. 우리 팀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유튜브 그, 어? 영상각 하나 뽑았다는 거에 행복합니다. 안돼 미스터 P 제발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. 그렇지 그렇지. 나이스. 이거 먹고 터뜨리고. 그렇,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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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야야, 저거 저거 저 죽냐? 나이스. 야, 미스터 P 좋았다. 이거 버티네. 푸푸바 좋았다. 그리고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시즈팩토리. 이 시즈팩토리에서 이 특수공격으로 데미지가 엄청 괜찮지 않을까? 로봇하고 이제 포탑에다가.
아우, 이렇게 살았고. 안돼, 바로 구워진다. 야, 근데 침인데 그 불로 그 구워가지고 그게 데미지가 들어가나? 이거 물속성인데 <laughs> 나름 물속성인데 저 불에 약간 면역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네, 다음 헛소리였고요. <clears throat> 말이 안 되죠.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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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오케이. 아오, 또 또 또 또 또. 아으씨, 우리 팀은 커버 언제 와? <laughs> 아니 진짜 야속하네. 어? 너무 야속해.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우리 우리 큰일 났다 야. 일단 궁은 있거든요. 궁으로 한번 수비를 잘 해볼게요. 일단 딱 제대로 여기다 해주고. 오케이, 나 많이 맞췄어. 오, 야, 근데 야, 로봇한테 데미지 야무지게 들어가긴 하는데? 어, 괜찮은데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 이거 궁 좀 채워주라 엠버야. 형 궁 좀 채워줘. 아, 근데 상대 루가 있네. 생각해보니까 상당히 큰일났는데? 오케이, 일단 세 명 맞춰주고. 잠만 잠만 잠만. 그리고 로봇 금고에다가 딱 던져주면은 데미지가, 그렇지. 야, 팔천사백 나쁘지 않죠? 오케이, 이겼다 이겼다. 요거지. 나름 괜찮네. 어, 나름 괜찮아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귀여운 스쿼크 뭐 몇몇 게임 모드에서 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이십오 랭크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 끝.